안녕하세요. 저는 거제에 살고 있는 박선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이버 농업인 이 비즈니스 소득 창출 교육 중으로 팀버의 가지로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 이것은 농업기술센터 계단에 나와가지고 그 도토리 나무가 제 뒤로는 크게 보이고 있잖아요. 마스크도 착용하고 처음 촬영하는 것이라 <laughs> 지금은 제가 조금 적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려서 농촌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농사 짓는 것을 되게 좋아하게 되어가지고 지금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특별한 작물은 재배하지 않지만 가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으면서 이런 교육이 있을 때마다 많이 참석하고 했는데 잘 배워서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는가 모르겠다.